파운데이션, 쿠션, 비비크림, 메이크업 베이스 제품 너무 다양한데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무슨 베이스를 사용해야 할지 고민하는 여러분을 위해 오늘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팁, 소확 팁의 두 번째 주제로 각 메이크업 베이스의 장단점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파운데이션입니다. 색조 화장 전 피부 바탕을 만든다는 의미에서 파운데이션으로 가루분을 기름에 섞어서 액체나 고체 형태로 만든 거예요. 여러가지 색상이 있어 본인 피부에 맞는 색을 고를 수 있어요. 파운데이션은 높은 커버력과 지속력이 좋지만 두껍게 발리고 피부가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다음은 비비크림. 비비크림은 피부과 치료 후 피부를 재생시키고 보호하기 위하여 만드는 크림으로 처음 대중에게 알려졌어요. 재생이 주요 목적이다 보니 촉촉하고 유분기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밀착력이 좋고 가벼운 제형이지만 darkening이 심하고 지속력이 부족한 편이에요. 마지막으로 비비쿠션. 비비쿠션은 얼굴 광채를 표현하기 좋으며 촉촉한 제형이 특징이에요. 쿠션은 지속적으로 수정 화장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촉촉한 대신 커버력과 지속력이 부족해요. 그렇다면 파운데이션과 비비크림, 비비쿠션 장점만 담은 화장품은 없나요? 코스메딘 스킨 레볼루션 멀티크림. 멀티커버 크림은 멀티로 잡티는 물론 홍조, 피부 결점을 완벽하게 커버해준다 해서 멀티커버 크림인데요. 촉촉하면서 커버력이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각종 메이크업 베이스의 장점들만 모여져 있는 제품이에요. 유효 성분과 공기층을 형성하여 촉촉한 크림이 실키한 벨벳 제형으로 반전됩니다. 아무리 커버력이 좋아도 메이크업 했을 때 끈적거리면 다시는 바르기 싫잖아요. 멀티커버 크림은 무게감 없이 가벼우면서도 보송한 마무리감과 함께 들뜸없이 내 피부인 듯 찰떡 밀착된답니다. 에어리 터치 포뮬러로 피부에 닿는 순간 가볍고 부드럽게 밀착, 과다 피지를 조절해주어 시간이 지나도 금방 화장한 듯 만들어줍니다. 한 가지 더! 지금 바이슈라몰에서는 지난번에 소개드린 세라베리 크림의 무료 체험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많은 여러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